경기도 지역 중에 추천해주고 싶다.
아, 아무한테도 말 안 할 거죠?
예, 예, 예.
아, 진짜 약속한 거예요?
예, 저 뭐 녹음하고 이런 거 절대 안 해요.
성남의 즉석 떡볶이가 엄청 유명해요. 떡볶이와 또 라고 양대 산맥을 이루는 그런 떡볶이집이거든요.
여주에 가시면은 또 참외가 유명해요. 또 근처에 보면 천서리막국수마을 너무 맛있습니다.
광명전통시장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.
여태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의정부시 부대찌개 거리가 맛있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. 또 음식 먹고 또 뭐 해야 돼요?
담배?
좀 뭐 담배예요 또. 뭐 걷기도 하고 <laughs> 운동도 해야지.
벚꽃 시즌 아닙니까? 수원.
혹시 호수공원 가보셨어요? 일산호수공원? 아, 거기가 진짜 완전 핫플이거든요. 고양시에서 꽃축제도 하거든요.
가평에 프티프랑스랑 또 자라섬 페스티벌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.
광주 남한산성이 있어요.
이렇게 도심 속에서 자연을 통해서 힐링할 수 있는 곳인데가
바다 놀러 간다 그러면 강원도, 강릉이나 동해 이런 데 생각하시는데 대구도 정말 추천드립니다. 드라이브 가기도 좋고요.
고기 안 써지거나 바람 쐬고 싶을 때 가는데요. 김포 대명항이라고 그 주위에 애기봉, 덕포진 같은 데 같이 둘러보면은 참 좋은 곳이구나, 이런 곳이 있구나 라고.
양평하면 용문산에 가면 경관도 되게 멋지고 굉장히 오래된 진짜 멋있는 은행나무가 있습니다.
구리에 구린 대장간 마을 아닌데?
<laughs>
고구려 대장간 마을. 그 안성시 영화 아세요? 안성시?
네.
아, 안성시가 아니라 안시성.
<laughs>
<laughs> 네, 날씨 흐릴 때 가면 킹덤 같은 분위기 연출할 수 있어가지고.
또.
왜?
또.
또 화장실이 좋아요.
<laughs>
과천에 서울랜드 안에 있는 동물원을 제가 자주 갔었어요. 동물을 워낙 좋아해서.
부천이 만화의 도시로 유명하거든요. 부천 만화박물관이 있어요. 들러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.
부천에 도자기로 유명해요. 해마다 도자 축제가 열립니다. 체험도 하실 수가 있고 또 저렴한 가격에 도자기를 또 구입도 하실 수 있고.
헤이리 마을이라 같은 데이트 장소로 좋은 것 같고.
안성 천문대라고 가보고 싶은데 못 가봤거든요. 여기는 별을 볼 수 있습니다.
한국 민속촌 갖가지 캐릭터가 이제 재밌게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젊은이들의 핫플이 됐잖아요. 거기 안 가봤다? 이거 간첩이다.
하남 역사박물관이 진짜 잘 돼 있거든요.
저에게 추천해 주십시오.
<laughs> 제부도 가보셨어요?
제부도?
경기도 화성. 뭐 들어봤을 텐데. 들어보는 봤죠?
들어는 봤어요.
<laughs> 제부도가 그렇게 좋다대요?
뭐가 좋은데요?
뭐 물이 갈라진다던데?
배가 끊겨요?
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그러면 왜 가야 되죠?
<laughs>
서울이 큰 줄 아는데 사실 경기도가 엄청 크거든요.
곳곳마다 다양한 문화와 뭐 먹거리와 다 있어서
그러니까 컨텐츠 제작하는 사람들한테도 엄청, 그러니까 청년들에게도 엄청 열려있는 도시기도 하고
지리적으로 굉장히 부담 없이 편하게 바람 쐬러 다녀올 수 있다.
저는 경기도 평생 뼈를 못 묻겠습니다. 진짜 경기도로 삼행시 짓겠습니다.
경.
아, 경기도 진짜 너무 좋아요.
기.
아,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그냥.
또.
아, 도저히 따라올 도시가 없네. 경기도가 짱입니다, 짱! <laughs> 홍보대사 시켜주세요. <laughs>
도지사님이 보고 <laughs> 모델로 좀 써줬으면 좋겠다.
<laughs>
<laughs>